네, 다음 소식입니다. 10대 청소년이 생각하는 행복의 조건은 무엇일까요? 이와 관련한 씁쓸한 조사 결과가 나왔다고요?
네, 말 그대로 좀 씁쓸한 결과인데 한 사설 연구기관이 만 14세에서 18세 청소년 전국 800명을 대상으로 행복의 조건을 조사했는데요. 청소년들은 가족이나 친구보다 재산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그 뒤를 부모와 친구, 쉼과 휴식, 외모 등이 이었는데요. 또 많은 청소년들은 30살이 돼도 부의 계층 이동은 어렵다고 인식하고 있었고 현재 가정경제 수준과 본인의 학업 성적이 미래의 경제적 지위에도 큰 영향을 미친다고 보고 있었습니다. 특히 성적이 높을수록 상위 계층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는 반면 성적이 낮은 그룹은 현재 경제 수준을 벗어나기 어렵다고 답했습니다.
뉴스를 보고 느끼는 바가 많았습니다. 이 어린 아이들이 벌써 사회를 알아버린 걸까? 아니면 세대가 변하면서 인간성의 상실이 가속화되는 것일까? 여러 생각이 들었습니다. 어릴 때 저도 넉넉한 편은 아니었지만 친구들과의 비교라든지 누리지 못하는 것에 대해 그리 큰 생각이 없었다 보니 이런 조사의 결과가 놀랍게 받아들여지는 것 같네요. 성인이 되어서는 종종 이런 말을 하긴 합니다. 예전에는 그거 하나면 행복했는데 지금은 그것조차 감흥이 없어. 이유가 뭘까요? 행복의 조건이 변하는 것일까요? 불교에서 말하는 첫 번째 진리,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무상입니다. 처음엔 짜장면 한 그릇에도 큰 행복감을 느꼈었는데 점점 더 많은 것을 원하게 되는 우리의 마음. 그 이유는 행복의 대상이 아니라 그걸 받아들이는 나의 마음이 변하기 때문입니다. 그 어떤 것도 오래 지속되는 기쁨을 주지 않는다. 그것은 대상이 아니라 집착하는 마음이 변하기 때문이다.
심리학자 빅터 프랭클은 강제 수용소에서도 이렇게 말했습니다. 삶이 우리에게 기대하는 것이 무엇인지 물을 때 그 순간 우리가 책임감을 갖는다면 고통도 의미로 변한다. 즉, 행복은 외부 조건이 아니라 내적인 태도에 더 가깝습니다. 불교에서는 이것을 심즉시불이라 표현하기도 합니다. 마음이 곧 부처이기에 마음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세상도 달라진다는 뜻입니다. 우리가 원하는 것을 가지면 만족할 것 같지만 그 순간 또 다른 것을 원하게 될 것입니다. 끊임없는 추구로 행복의 조건이라기보다 끊임없는 갈증을 더욱 크게 유발하는 것입니다. 아이들이 사회를 이미 안 것이라고 보는 어른이 있겠지만 참다운 진리로 바라보지 못하고 있음을 알려줘야 합니다. 톨스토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 행복한 사람은 어떤 조건이 아니라 행복할 줄 아는 능력을 가진 사람이다.
와, 여름이다. 뜨거운 태양을 봐. 삐질삐질 땀 범벅에 또 불쾌.